여기 사춘기 테스트가 있어. 한번 해보자. 해봐, 진짜. 자, 일 번 뭐야?
간니닌니 패밀리.
어, 오늘 어땠어?
음, 재밌었어요.
어라. 저거, 저거, 저거. 어쭈. 어이, 김예은이. 예은아.
노크 좀 하고 좀 들어와요.
알았어. 아우, 정말. 아이고, 아이고, 소미한테만 친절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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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엄마한테 그렇게 해봐.
왜 찍어요?
뭐 찍으면 안 돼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어떻게 이렇게 못생겼지?
예쁘거든?
왜 이렇게 생겼지?
아, 예쁘다고.
주름이 있어. 다 살 때문이야. 볼살.
예뻐요.
왜 이렇게 못생겼지?
참. 저녁 먹으러 가자.
나 몇 시쯤에?
지금?
시간 없는데 친구들이랑 놀려고.
그럼 내일.
내일도 <laughs> 약속 있는데. 쏘미 왜?
그러면은 엄마 아빠랑 언제 데이트할 건데?
어, 다음 주?
다음 주?
응.
근데 왜 엄마 아빠랑 이제 안 쫓아다녀? 왜?
친구들이랑 약속 있으니까.
이리 와봐. 너, 너, 너 테스트 좀 해보자.
뭔 테스트? 아니 왜?
테스트 해보자. 아, 빨리 나와.
왜? 아니 뭔 테스트?
나와봐. 빨리, 빨리 소미 내려놓고 빨리 나와봐.
혼자 있고 싶어요. 엄마, 그냥 날 좀 내버려둬요 좀.
여기 사춘기 테스트가 있어. 한번 해보자. 해봐, 진짜. 자, 일 번 뭐야?
자, 부모님과 이야기가 통하지 않는 것 같다. Yes.
진짜?
음.
왜 안 통해?
내가 <laughs> 얘기할 때마다 진짜로 엄마 있잖아요, 오늘 뭐뭐뭐뭐 음악방송에서 누구누구 나왔다면은 걔가 누군데?
응.
그 아이돌이 누군데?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엄마 내가 요즘에 보는 웹툰인데 이거 짱 재밌다 라면서 엄마한테 보여주면 아 엄마 이래야 되니까 걷다가 놓고 가 이러고 이러고 재밌다고 하면은 아 나중에 볼게 라고 해놓고 한 번도 안 보고 안 통해 요즘에.
다 좋아. 그래, 두 번째.
잔소리를 들으면 신경질이 난다. Yes.
부모님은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 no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저희 부모님은 생각 외로 약간 이해를 해주시기 때문에 네.
이야, 고맙다, 야. 야, 양심은 있다.
네.
그걸 안 해?
친구들 전화번호나 생어, 생일을 예쁘게 꾸며놓았다. 아닌데. 다이어리 꾸미기도 안 해요, 저.
응.
캘린더에 막 안 써놔요, 그냥.
음.
거울 보는 일이 많아졌다. yes입니다.
너무 보죠. 너무 봐.
아, 제가 왜 이렇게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예뻐요.
부모님이니까 그렇죠.
우와, 니블 여러분 댓글 좀 남겨주세요. 아우, 정말.
자, 그리고요. 새로운 친구를 사귀기가 어려워졌다. 아닌데?
잘 사귀지?
가리지 않고 다 사귀는 편이긴 한데 전학 왔다 하면 되게 친해고 싶, 친해지고 싶으니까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음. 어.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칠 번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친구들의 말을 따른다? 아니요. 전, 전 저의 의지로 갑니다. 진짜로 맞는 말이 아니면은 진짜 친구가 진짜로 맞는 말을 하, 하지 않은 이상은 제가 그냥 주로 의지합니다.
어. 음. 음. 오.
거짓말을 평소에 많이 한다. 저 진짜 거짓말하면 너무 티가 나가지고
어. 오늘 하루에 아이스크림 별로 안 먹었지? 그래, 이런 표정 나오는 거지.
하나 나 하나 먹었어.
멍.
하나 먹었어. 하나.
하나만 먹었어? 어, 거짓말하네.
혼자 있고 싶다. 밥을 먹을 때 뭔가를 보면서 먹거든요. 유튜브, 약간 웹툰 그런 거 보면서 먹고요, 밥을. 그리고 혼자 있고 싶을 때는 그닥 많지는 않아요. 그냥 밥 먹을 때 그냥 혼자서 그냥 조용히 먹고 싶을 뿐이지 그냥 별로 그렇게 많이 있고 싶지는 않습니다, 혼자서.
음.
부모님보다 친구가 더 좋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gasps> 정말 뭐 감동이다, 야.
아니, <laughs> 그 옛날부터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옛날에 어떻게 왜 친구가 부모님보다 더 좋을 수 있지라는 생각을 계속 꾸준히 해왔기 때문에 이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와.
친구와 전화를 많이 한다. 전화 많이 하는 편입니다, 저는. 많이 하는 편인데 카톡을 요즘에 많이 하죠.
음.
형제와 다투는 일이 많아졌다. 저 언니랑 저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습니다.
음. 네버. 정말. 진짜 사이가 좋아요.
옷차림에 신경을 많이 쓴다.
써요. 써요.
쓰-, 써요? 저 그냥 엄마가 주는 대로 입는데.
써요.
네.
써요.
좋아하는 남자 여자애가 있다. 아니요. 아니요.
거짓말을 못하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요.
있는데?
아니요.
없어?
네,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하는 연예인의 팬카페에 가입해본 적이 있다.
어허.
네.
있다. 아유, 솔직해요.
네, 최근에 가입했는데, 네.
그래요. 엄마 돈으로 가입하셨죠. <laughs> 그죠?
<laughs> 뭘 말하시면 어떡해, 말하시면 어떡해.
웃지요?
눈물이 자주 난다. 저 옛날부터 눈물이 좀 많긴 했는데 요즘엔 말라버렸습니다.
옛날에 진짜 잘 울었는데 요즘에 안 울더라?
옛날에 코피가 나도 울었어요. 친구들과 연락을 자주 한다. 네, 친구들과 연락 자주 합니다.
음, 좋아요.
쉽게 화가 난다.
응? 화나지.
이번, 이번 연도에 화를 내본 적이 없어요, 애들한테.
짜증이 나지, 화가 아니라.
친구들한테도 화를 내본 적이 없고, 화 진짜 낸 적이 없어요.
엄마한테는 짜증을 낸 적은 있죠.
짜증만 내지 진짜 화를 낸 적이 없어요. 그 삼 단계가 있거든요, 저는.
그건 그래.
하, 한숨을 쉬고 영, 일 단계는 이 단계가 짜증이고 삼 단계가 진짜 화거든요. 근데 화를 저도 뭐 내면은 별로 안 무서워요, 저는.
가끔 우울해진다. 네.
맞아요.
네. 제가 보통 우울해지는 시간은 흑역사가 생각날 때.
음?
그리고 이제 친구들과 싸웠을 때. 저 우울해지면은 극복하는 방법을 알아요. 그렇게 할 때 맛있는 걸 먹습니다. 매운 거, 떡볶이 약간 자극적이고 단고 약간 달고 짜고 시고 약간 이런 것을 먹고요. 흑역사를 없애는 방법은 제 네이버에다가 흑역사 있는 법 이렇게 치면은 나오거든요.
어제 이상한 거 하더라. 해봐, 시작.
눈을 좌우로 깜빡이면은 흑역사가 잊어진대 약간.
흑역사가 지워져? 그게 흑역사인 것 같은데 지금.
딩동댕동.
마지막 문제입니다.
음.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신경 쓰인다. 써요.
써요.
진짜 그럼 아홉 개.
열 개입니다.
왜요?
열 개야.
왜?
아니야, 아홉 개야?
아홉 개, 아홉, 아홉 개인데? 아홉 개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사춘기가 예비 단계입니다.
오, 진짜 예비 단계네. 큰일 났네. 예비! 사춘기 예비 청소년.
그럼 나한테만 그러지 말고 엄마도 갱년기 테스트 해봐야지.
음, 아니거든. 엄마 아직 젊거든.
아니야. 갱년기 테스트.
아, 됐어. 안 해.
얼굴이 빨개지고 화끈거린다.
늘 그래, 늘.
갱년기입니다.
야! 리나, 요즘 도대체 왜 그래?
어.
엄마랑 얘기 좀 하자.
아, 그냥 날 좀 내버려둬요.
너 내 버릇 잡았니? 이거 재현이 안 되는구만. 연기가 안 돼.
나한테 왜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